안녕하세요. 요리꽃피네입니다. 오늘은 든든하고 영양 만점인 또띠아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게맛살 또띠아롤 재료. 게맛살 한 팩을 준비하였습니다. 그리고 결대로 찢어줍니다. 마요네즈 세 스푼을 넣습니다. 후추도 톡톡 뿌려줍니다. 상큼한 레몬즙 반 스푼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달콤한 꿀 일 티스푼을 넣으면 맛이 더욱 좋습니다. 노란 파프리카 한 개, 속 안의 씨를 발라냅니다. 그리고 얇게 채 썰어줍니다. 그래야 또띠아롤 안이 촘촘하고 꽉 채워진 모양이 나옵니다. 빨간 파프리카 한 개도 같은 방법으로 손질해주세요. 당근 한 개는 얇게 슬라이스하여 채 썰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채 썬 당근을 넣고 볶아줍니다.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. 치킨 텐더 또띠아롤 재료. 치킨 텐더 네 조각은 에어프라이기에 십오 분간 돌려줍니다. 이번 당근은 더 얇게 채를 내기 위해 채칼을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손쉽게 당근채를 얻습니다. 이 당근채도 볶아주세요. 역시 살짝만 볶아줍니다.
기름 안 두른 팬에 또띠아를 구워냅니다. 약 사십 초간 앞뒤 구워주세요. 허니 머스터드 소스를 뿌려줍니다. 치즈는 맛도 맛이지만 노란 테두리가 목적이에요. 먼저 게맛살 샐러드를 올립니다. 빨간 파프리카도 올리고 주황 당근을 올립니다. 노란 파프리카를 올리고 초록 상추 네 장을 돌돌 말아줍니다. 마치 김밥 마는 것처럼 말아주세요. 첫 번째 롤은 유산지에 그냥 말았습니다. 양쪽 끝을 돌돌 말아주면 끝! 텐더 또띠아 롤에도 허니 머스터드 소스를 뿌리고 상추 네 장을 바닥에 깔고 빨간 파프리카를 올립니다. 그리고 당근을 올려주세요. 이제 텐더 두 조각을 올립니다. 허니 머스터드 소스를 뿌립니다. 재료가 흩어지지 않게 잘 잡고 말아주세요. 두 번째 롤은 랩으로 단단하게 감아서 유산지 포장을 하였습니다. 게맛살 또띠아롤, 치킨 텐더 또띠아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